오늘 8월 31일 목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34절에서 42절입니다. 하나님의 씨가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와 하나님의 씨가 없는 그리스도 밖에 있는 자와는 당연히 갈등과 불화가 있습니다. 주님은 원래 화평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지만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들어가면 사랑하고 돌보아야 하는 가족 간에도 불화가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내 생명보다 가족보다 소유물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삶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기 때문입니다. 나는 껍데기뿐인 제자가 아니라 정말 참 제자인지 이 아침 돌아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를 영접하는 것이 주님을 영접하는 것이기에 의인의 상, 즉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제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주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보통 냉수가 아니라 냉수는 복음, 즉 좋은 기별, 소식, 복음의 말씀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시고 반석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전해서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참 제자가 되겠습니다.